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덱은 신규 메타가 반영된 U 피카츄 덱입니다. 이 덱은 천오백 명 이상이 참가한 대회 예선전에서 십 승 영 패로 전승을 하며 본선에 진출한 덱입니다. 그러다 아쉽게 격투 타입 덱을 만나 삼 등 동메달까지 획득한 덱이고요. 어떻게 보면 최강의 유전자 메타 환경에서 가장 오랫동안 일 티어의 자리를 오래 유지했던 피카츄였는데요. 이후 신규 메타 초기에 이런 피카츄를 저격하기 쉬운 신규 카드들이 많이 등장함으로써 관짝으로 들어가나 싶었는데, 그래도 추가적인 신규 번개 카드들과 조합하여 아직까지는 충분히 건재한 티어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요즘 갸라도스가 날뛰는 시기인데 이런 갸라도스를 참교육하기 딱 좋은 번개 덱이라고 할 수 있고요. 우선 기존의 찌르성계를 활용하여 상대에게 마비를 걸어 중요한 순간 반전을 만들어냈던 경우가 있었더라면, 이제는 신규 카드 데덴네로 단 일 에너지만 사용하여 상대에게 마비를 걸 수 있게 되었고요. 또 기존의 라이츄를 위한 기본 피카츄가 다소 평범했던 성능이었다면 이제는 신규 기본 피카츄로 인해 어느 정도 성능을 기대해 볼 수 있게 됐고요. 특히 이 덱에서 꽤 중요한 멤버는 신규 에레브입니다. 그 이유는 현재 메타에서 탱커 크리만을 앞세우고 벤치에서 딜러 포켓몬을 성장시키는 전략이 꽤 까다로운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벤치를 공격할 수 있는 카드들의 힘이 굉장히 강력해졌는데, 그런 부분에서 기존의 제브라이카도 있었지만 아무래도 진화형인 점을 감안했을 때 이 신규 에레브가 큰 역할을 해내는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스타트.
자, 경기 시작됐고요. 자, 자 후공이고요. 어우, 긴장된다. 어, 뭐야, 번개 타입. 와, 같은 피카츄 덱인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일단 우리 데덴네가 선발로 한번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피카츄 소환해주고 준비 완료. 일단 저는 몬스터볼까지 벤치에 두 장까지 채웠네요. 일단. 자, 상대는 피카츄 덱이 맞나요? 어, 자, 피카츄 나왔고요. 일단 어, 피카츄 이엑스까지. 어, 피카츄 덱이 맞네요. 오, 오, 스킨이 화려하신데. 자, 박사 연구. 일단 저 기본 피카츄가 있는 걸로 봐서 저 친구도 이제 라이츄를 쓰는 것 같거든요. 어, 코일까지 있는 거 보니까 라이츄를 활용한 구버전 피카츄 덱인 것 같고, 자, 몬스터볼 저는 일단 오케이, 벤치도 다 채웠고 피카츄 이엑스까지 지금 다 모았습니다. 자, 박사 연구 슉슉. 오, 마티스 좋아요. 이렇게 되면 라이츄의 공격을 또 기대해 볼 수도 있고, 자, 일단 피카츄를 빠르게 키워주겠습니다. 일단 벤치는 제가 일단 한 장 더 많으니까, 자, 이렇게 됐고요. 차례 끝내기. 어, 피카츄한테 에너지를 주네요. 어, 벤치를 못 채웠고 갈기. 아, 오, 살짝 따끔합니다. 자, 몬스터볼 몬스터볼 사용해주고요. 음, 어, 썬더 좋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제 피카츄가 출격이 가능한데 지금 speed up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데덴네한테 일 에너지를 주고 전기 쇼크 매기겠습니다. 자, 마비가 나오나요?
자, 아우! 나이스. 일단 일 마비 중첩했고요. 좋습니다. 어우, 지금 정신이 번쩍 들죠? 야, 이 피카츄를 감전시키다니 데덴네가 아주 훌륭합니다. 진짜 이 데덴네가 너무 좋은 게 찌르성게 이 에너지가 드는데 이거 데덴네는 이제 일 에너지니까. 어, 뭐야, 라이츄가 나왔어. 마비도 풀렸고요. 하지만 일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뭐야, 저기 왜 저걸 쓰지? 자, 잠깐만. 일단 이러면은 제 피카츄가 조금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데덴네로 시간을 좀 더 벌어보겠습니다. 너, 어, 나이스. 데덴네가 또 마비를 걸었어요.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다음 턴에 이제 제가 비주기가 나오거나 아니면 비주기가 안 나오면 데덴네로 한 대 더 때려서 이제 구십을 딱 채운 다음에 피카츄로 하면 한 방이거든요. 어, 일단 상대 라이츄는 에너지 다 모았지만 지금 마비 때문에 기술을 쓸 수가 없고요. 요 지금 데덴네 아주 큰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상대 지금 빠른 속도로 에너지가 모이고 있어요. 지금 레어 코일이 나왔기 때문에. 자, 마비 회복됐고요. 여기서 비주기가 나왔습니다. 나이스. 와, 야, 데덴네 너무 훌륭했다. 자, 이러면 자, 데덴네 아, 아주 밥값했고, 자, 후퇴하고 그냥 바로 피카츄 출격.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피카츄 키워주고 그냥 바로 비주기 발사. 땅. 어, 나이스. 한 방. 아, 어, 너무 훌륭합니다 이거. 와, 진짜 이거 데덴네 아니었으면 못했다 이거. 이거 찌르성계였으면 못했다 이거 진짜로. 와, 어, 너무 달달하고요. 자, 다음 누가 나올까요? 어, 피카츄 출격하고요. 하지만 아, 좀 아쉬운 게 일단 황금 피카츄긴 한데 벤치가 지금 두 장이 부족하죠. 상대 선수는. 일단 펜은 많습니다. 에너지 다 모았고요. 벤치 못 채우나요 설마? 자, 레어코일 나오고 있고. 오호, 초련을 사용했어요. 이러면은 그냥 그대로 이제 다음 피카츄를 내겠습니다. 어차피 바로 에너지 붙여서 공격하면 되니까. 아, 일렉트릭 서클. 아우, 삼십 데미지 뭐야. 너무 간지러운데? 자, 이거는 그냥, 그냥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어차피 다음 턴에 벤치 다 채워서 이 피카츄가 죽는다 하더라도 다음 피카츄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바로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공격 들어가겠습니다. 그냥 바로 일렉트릭 서클. 아, 이건 진짜 데덴네가 다 했다. 와, 이 데덴네가 이번에 번개 타입 대량 발생으로 얻을 수 있으니까 혹시나 없으신 분들은 번개 타입 덱 하실 때 있으면 진짜 데덴네가 너무 value가 좋은 것 같아요. 자, 상처약. 에이, 소용없지. 뭐 상처약 지금 들이부어도 뭐. 아, 이대로 끝나나요? 피카츄 선수 결국 벤치도 채우지 못하고 이대로 하, 리프까지 사용했습니다. 아, 한 턴을 더 벌어보겠다. 레어코일은 지금 죽어도 승점 일 점만 주기 때문에. 하지만 제 패에 지금 너무 넘쳐요 지금 트레이너 카드가. 자, 회전 어택 때리고요. 아, 하지만 어림없습니다. 자, 저는 초련이 있어요. 자, 초련으로 그의 마지막 희망까지 무참히 밟혔습니다. 아우, 저는 뭐 이대로 피카츄 따여도 다음 턴에 라이츄의 마티스까지도 있고 든든합니다. 그냥 유 피카츄 덱 간다. 일렉트릭 서클 빵. 아우, 어우, 이렇게 무난하게 승리를 챙겨갑니다. 아, 이게 상대는 이제 피카츄 덱이었는데 확실히 유버전이 괜찮네요. 자, 시작하고요. 토비. 자, 자, 성공이고요. 어, 뭐야, 물덱이다. 잠깐만, 물덱이면은 일단 speed up도 있으니까 이때 이 상대가 갸라도스면 에레브가 있으면 좋은데 무난하게 피카츄로 시작하고요. 벤치를 얼른 채워주겠습니다. 자, 차례 정말 무슨 덱이죠? 어, 프리저 이엑스네요. 좋습니다. 어, 그냥 밥이죠, 그냥. 물덱은 어디 감히 일황 앞에서 뭐 갸라도스? 아이, 안되지. 요즘 갸라도스가 이제 많이 기세 등등해졌는데 그래도 이 근본 피카츄를 이길 순 없습니다. 자, 차례 마치고요. 자, 박사의 연구. 자, 몬스터볼. 어, 뭐야? 잉어킹? 오, 갸라도스 프리저 덱인가요? 어, 크리만까지 있네요. 오, 아주 좋습니다. 그냥, 그냥 밥이죠. 자, 무난하게 피카츄 키워주고 차례 마치겠습니다. 일단 벤치가 지금 다 모였기 때문에 그냥 피카츄 그냥 키워서 그냥 다, 다 부셔버리면 될 것 같아요. 어? 뭐야, 갸라도스가 바로 나왔네요. 이스리만, 이스리만 이제 안 나오면 되는데? 어? 이스리까지 나왔고요. 어, 나이스. 좋았어요. 어, 프리저가 공격이 이제 가능하고 땅. 아, 잠깐만. 이렇게 되면 다음 턴에 이제 바로 제가 눈보라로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피카츄를 좀 빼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몬스터볼. 일단 지금 썬더도 나왔고, 자, 이거는 한 템포 쉬어가겠습니다. 이거 바로 눈보라 맞으면 그냥 가버리니까, 자, 좀 더 보수적으로. 자, speed up이 두 개나 있으니까 부담 없이 피카츄를 빼주고, 아, 이거 데덴네가 조금 딱 한 번만, 한 번만 전기, 전기 쇼크가 성공하면 다음 턴에 피카츄로 원콤 낼 수 있거든요. 약점 데미지까지 삼십이면 백십. 다음 턴에 피카츄로 충분히 죽일 수 있기 때문에 한 번만. 아, 어우, 너무 좋아요. 와, 이거 이 찌르성계였으면 이 상상도 못할 플레이를. 자, 박사연구. 아, 다음 턴에 그냥 바로 그냥 피카츄로 그냥 참교육시키겠습니다. 지금 레드카드만 안 맞으면 돼. 자, 일단 상대 갸라도스 크고 있고요. 자, 죽을 운명을 인지했는지 일단 프리저한테 에너지를 주고 있진 않고요. 자, speed up 발동. 아, 대됐네. 훌륭했어. 아, 밥값 너무 잘했다. 자, 피카츄 출격. 와, 한방 딱 데미죠. 감히 어디 이 원조 일황 앞에서. 자, 벤치 썬더로 깔끔하게 채워주고, 갸라도스 잡으려면 썬더가 좀 해야 돼요. 자, 바로 한방 딱. 아, 맛있다. 야, 저거 크리만이 나와도 뭐 비주기 같은 거 뽑으면 크리만도 한 방이거든요. 자, 과연, 아, 갸라도스가 나오네요. 자, 갸라도스 나왔는데 이거 이슬이 아니면 사실 지금 무서울 건 없거든요. 근데 이슬이 나오면 게임 끝나긴 해. 이슬이 나와서 저거 사 에너지 채우면 그냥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데덴네로 마비 계속 거는 거 아닌 이상은. 자, 일단 그린까지 쓰면서 최후의 발악을 합니다. 자, 에너지 두 칸 남았고요. 상대는 이슬이 하나 남았고, 자, 비주기 나왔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 썬더를 키워주고, 자, 너가 그린을 썼으니까 나도 좀 힘차게 때리겠습니다. 자, 비주기로 힘차게 최선을 다해서 슛!
땅, 아, 갸라도스가 다 좋은데 사 에너지를 모아야만 이제 스킬이 사용이 가능하니까 뭐 이 에너지 기술이라도 있으면 좋은데 그 부분이 유일하게 단점이에요. 갸라도스가. 체력도 빵빵하고 좋은데, 아, 이제 와서 도망친다고? 야, 에이, 이제 와서 도망치면, 아, 항복 나왔습니다. 캬, 이렇게 갸라도스도 무난하게 잡아냈습니다.